절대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들이 있습니다. 이런 보험들은 다시는 판매되지 않을 보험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돌려서 생각을 해보면 가입자분들에게는 득이 된다는 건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보험을 현재 잘 유지하고 계신 분들 미리 축하 인사드립니다. 오랜 시간 정말 잘 참고 인내하셨어요. 제가 이렇게 축하까지 드리는 이유는 절대 해지를 하면 안 되는 레전드 보험을 가지고 있었는데 보장 내용을 잘 몰라서 해지를 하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아, 제 영상을 보셨더라면 절대 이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런 보험은 이제는 정말 억만금을 준다고 해도 다시는 가입할 수 없으니까요. 오늘은 이렇게 해지하면 손해를 보는 보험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최근 판매가 되었다가 중단된 보험들까지 다른 영상에서는 못 본 내용까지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손해보는 일 없으시기 바랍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 그 첫 번째는 바로 작년 말 나온 따끈따끈한 보험입니다. 판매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금감원이 나서서 판매를 중지한 대표적인 보험이죠. 이 상품은 의료비가 많이 발생할수록 보험금을 많이 탈 수 있는 구조여서 의료 쇼핑을 부추긴다는 지적을 받고 판매가 중지되었는데요. 엄밀히 말씀드리면 보험 상품이 아니라 특약 중 하나인 비례형 암치료지원금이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 바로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여러분께 득이 되는 이유인데요. 어떤 걸 보장하기에 금감원이 나서서 판매를 중지했을까요? 이 특약은 암 직접 치료에 사용된 급여와 비급여 치료비를 합산 금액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보험금도 달라지게 되었는데요. 최소 구간은 삼백만 원부터 일억 오천만 원까지 구간을 정해서 그 구간에 해당하는 암 치료비가 발생했다면 지급을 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작년 말 판매 당시 보험사마다 판매가 과열되면서 처음에는 최소 병원비가 천만 원에서 오백만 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삼백만 원까지 내려갔었고요. 최대 병원비도 일억에서 일억 오천만 원까지 한도가 증액했고요. 보장 기간도 처음에는 오 년에서 십 년까지 늘어나면서 최대 십오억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나는 오백만 원부터 오 년간만 받는 걸로 가입을 했는데 아, 나 잘못 가입한 거 아니야 하는 생각하시는 분 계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마저도 가지고 있는 걸 다행으로 생각을 해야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와 같은 형태로는 어, 앞으로는 판매가 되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현재는 비례형으로 지급되는 이 지원금 형식 말고요, 정액으로 지급해주는 암 주요 치료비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정액형은 내가 얼마를 썼던지 딱 정액으로만 지급을 해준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암 주요 치료비를 이천만 원 가입을 했는데 중입자 치료를 받으면서 칠천만 원이 나왔다고 하면 이때도 가입한 금액인 이천만 원만 받는 거예요. 그런데 비례형은 칠천만 원 이상 팔천만 원 미만의 병원비가 발생했다면 칠천만 원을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금 차이가 여러분 얼마인가요? 특약 하나로 오천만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이게 한 번만 차이가 나냐? 아니죠. 최대 십 년이니까 총 오억이 되겠네요. 그런데 이 차이도 여러분께서 받는 치료가 고액일수록 이 차이는 더 극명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비교해 드리니까 바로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 암치료지원금 타이밍 좋게 잘 가입을 해 놓으신 거예요. 비례형 암치료지원금을 가입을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절대로 절대로 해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절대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 그 두 번째 보험도요, 최근에 판매가 되었던 보험입니다. 바로 암보험 중에서 유사암이 크게 가입되어 있는 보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반까지는 유사암의 가입 한도가 지금과 비교하면 많이 열려져 있었는데요. 일반암과 유사암이 일 대 일 비율로 가입이 가능한 적도 있었습니다. 일반암 진단비 오천만 원에 유사암 진단비도 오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했다는 건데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후에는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 비율로 가입 한도에 제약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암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은 이 보험을 잘 유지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 시기에는 거의 다 해지환급금 미지급형, 그러니까 무해지형으로 가입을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무해지형이란 중간에 해지를 하면 돌려받는 환급이 없는 보험을 말하는데요. 유사암 진단비도 한도가 높게 가입되어 있고 중간에 해지를 하면 돌려받는 것이 없다 보니까 모든 면에서 여러분께 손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꼭 해지하지 마시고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유사암 가입 한도는 앞으로 축소가 더 되면 됐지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일은 제 생각엔 없을 것 같은데요. 유사암 진단비에는 여러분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렇게 딱 네 가지 암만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중요하다고 왜 강조를 하는지 이해가 안 되는 분들 간혹 계실 거예요. 네 가지 암밖에 보장을 안 하지만 잘 보시면 여러분 여성에게 가장 중요한 갑상선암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암들도 많은데 왜 이렇게까지 갑상선암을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자료를 보시면 갑상선암은 여성 이 위 암에 속하고요. 그리고 남녀 전체에서 가장 많이 걸린 암이 바로 갑상선암입니다. 남녀 전체를 보면 십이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일 년 동안 열 명 중에 한 명은 갑상선암에 걸린다는 거죠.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요즘에는 건강검진도 활성화되어 있어서 조기에 암을 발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초기 암에 대한 대비도 매우 중요한데요. 경계성 종양, 제자리 암 등이 바로 초기암이라고 볼 수 있는 암들이어서 유사암의 가입 한도가 클수록 여러분께 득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특히나 몇 년 전 어린이 보험에서는 유사암으로 진단을 받으면 전체 보험료가 면제되는 납입 면제 기능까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유사암 진단비만 받아도 진단비를 크게 지급받고 거기에 전체 보험료도 남은 기간 동안 내지 않아도 되는 이 면제 혜택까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사암 진단비의 가입 금액 그리고 유사암 난임 면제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보험이 중요하다고 계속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갑상선암 하면 자연스럽게 또 이천팔 년 이전 암보험이 떠오르시는 분 계실 건데요. 이천팔 년 이전에 가입한 암보험에서는 갑상선암을 일반 암으로 받을 수 있어서 아주 큰 혜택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갑상선암은 다른 암에 비해서 오 년 생존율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보시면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치입니다. 이걸 풀어서 해석을 하면 암에 걸려도 죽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만큼 암 진단비를 잘 준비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하죠. 과거 보험은 이렇게 중요한 갑상선암이 일반암에 포함되어 있어서 지금보다 진단비를 크게 받을 수 있는 장점은 분명해요. 하지만 여러분, 아쉬운 점도 한 가지 있는데요. 만약에 갑상선암에 먼저 진단을 받아서 보험금을 받고 나면 이후에 혹시나 뭐 유방암이나 위암, 대장암 등 이런 암에 걸리게 되면 이미 일반암 진단비로 보험금을 받았으니까 이후에는 지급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없게 됩니다. 일반암으로 받을 수 있는 건 큰 장점이 맞아요. 하지만 암 진단비는 최초 일 회만 지급이 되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어서 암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과거의 암보험도 잘 유지를 하시면서 신규 암보험을 보완해서 갑상선 암도 크게 잘 준비하면서 다른 이 차 암에 대해서도 복층으로 이중으로 대비를 하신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천팔 년 이전에 가입한 암보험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에 가입한 보험은 다시는 가입하기 힘든 보험이니까 여러분 꼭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해지하면 안 되는 세 번째 보험도 암치료지원금처럼 상품이 아니라 특약인데요. 이제는 많은 분들께서 그 중요성을 인식하고 계시는 바로 배상책임 특약입니다. 이 중에서도 여러분 이천십 년 이전에 가입할 수 있었던 가족 일상생활 중 배상책임 특약을 가지고 계시다면 정말로 여러분 축하드려요. 이때 판매된 이 가족 일상생활 중 배상책임은 자기 부담금이 이만 원밖에 되지 않은 굉장한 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특약은 보장액이 일억에서 삼억 원까지 이르는 워낙 크고 다양하게 활용되다 보니까, 어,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면서 현재는 본인 부담금이 이십만 원으로 늘어났고요. 이 누수사고의 경우에는 자기 부담금이 오십만 원이나 됩니다. 이처럼 자기 부담금도 많게는 스물다섯 배나 차이가 나는데요. 중요한 건 이렇게 자기 부담금도 높으면서 현재는 갱신형으로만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갱신으로 판매가 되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갱신형으로만 가입되게 변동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천십 년 이전에 가입을 해서 자기 부담금을 낮게 가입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이천이십이 년 이전에 가입을 해서 비갱신형으로 가입을 하고 계시다면 해지하지 마시고요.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특약은 상대적으로 보험료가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유지를 하시는데 사실 큰 부담은 없으실 건데요. 이천십팔 년에 이십 년야 백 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가족 일배책 삼억 원의 보험료는 오백이십구 원입니다. 자기 부담금은 누수사고 포함해서 이십만 원이고요. 정말 지금과 비교해보면 효율적인 조건이라고 생각이 되시죠. 하지만 과거에 비해서 가입 조건이 안 좋아졌으니까 이제는 가입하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 절대 안 돼요. 아직도 내 보험에 특약이 없다면 꼭 함께 준비하라고 추천을 드리는데요. 어, 이게 무슨 특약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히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본인의, 그러니까 여러분의 실수로 타인의 신체에 상해를 입히거나 타인의 재물에 피해를 주어서 배상을 해줘야 할 때 가입되어 있는 이 특약 한도 내에서 법률상의 배상 책임을 보장을 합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내가 내야 할 돈을 보험회사가 대신 내준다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타고 가시다가 넘어지면서 실수로 길가에 주차된 차의 문을 파손한다든지, 산책 중일 때 나의 반려견이 지나가던 행인을 물어서 상해를 입혔다든지, 길을 걷다가 실수로 상대방의 휴대폰을 파손시켰다든지, 거주하고 있는 나의 집에서 수도관이 터져서 아랫집에 누수 피해를 주었다든지, 나의 자녀가 친구 집에서 티비를 파손시켜서 물어줘야 할 때 등등 이런 상황만 봐도 활용 가능성이 매우 많죠. 일상생활을 하시다가 피치 못하게 발생하는 여러 가지 피해에 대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로 좋은 특약이고요. 보장 범위 또한 굉장히 넓습니다. 특약 이름 앞에 가족이 붙은 가족 일상생활적 배상 책임으로 준비하게 되면은요, 내가 가입을 해도 나와 생계를 같이 하는 자녀, 그러니까 배우자나 자녀분들이 남에게 피해를 주었을 때도 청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해 보험자가 넓은 이 가족 일배책으로 준비하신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과거에 비해서 가입 조건이 나빠졌다고는 하나 저는 정말로 강력히 추천드리는 가성비 특약 중에 하나입니다. 가입하시는 방법은 특약이니까 운전자 보험이나 화재보험 아니면 어린이 보험 등을 가입하실 때 함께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절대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 네 번째는요, 일반상해 의료비를 포함한 일 세대 실비는 물론이고요. 이천십삼 년 사월 이전에 가입한 이 세대 초창기 분들의 이 실손보험입니다. 일 세대 실비는 이천구 년 시월 이전에 가입할 수 있었던 실손을 말하는데요. 이때 판매된 실비보험은 보험회사마다 보장 내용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정확히는 보장 한도와 보장 범위가 달랐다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질병과 상해 두 가지 특약 중에서 상해에 대한 실손 의료비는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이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입원과 통원이 나누어진 상해 입원 의료비, 상해 통원 의료비입니다.
상해 입원 의료비는 입원을 했을 때 일 년에 쓸 수 있는 한도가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중에서 선택할 수 있었고요. 자기 부담금 없이 백 퍼센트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부담금이 없다는 이 말은 다쳐서 입원해서 치료를 받았다면 병원비 전체를 보험회사로부터 되돌려 받게 된다는 뜻이고요. 통원의 경우에는 하루에 쓸 수 있는 이 금액이 보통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나와 있었는데요. 이 한도 내에서 선택해서 가입을 할 수 있었고요. 입원에 대해서는 자기 부담금이 없지만 통원으로 치료를 받은 경우에는 어느 병원에 다녀왔는지 상관없이 약값 포함해서 딱 오천 원만 제하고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오늘의 주인공인 해지하면 안되는 특약 일반상해 의료비입니다. 일반상해 의료비의 경우에는 보통 천만 원으로 가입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근데 좀 이상하죠. 상해 입원 의료비는 삼천만 원부터 일억 원까지 가입을 할 수 있었는데 왜 굳이 일천만 원만 주는 이 일반상해 의료비를 해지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언뜻 생각하면 다쳐서 입원을 했을 때 쓸 수 있는 금액이 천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조금은 불안하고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한도만 보고 잘못 가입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없는 그 부분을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반 상해 의료비는 입원과 통원을 따로 나누지 않고 가입 금액 그대로 보장을 합니다. 이 말은 즉 통원을 해도 하루에 쓸 수 있는 금액이 천만 원이나 된다는 뜻인데요. 만약에 통원으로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병원비가 칠십만 원이 나왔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상해 통원 의료비의 가입 한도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십만 원으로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나머지 육십만 원은 다 내 돈으로 내야만 합니다. 보험회사로부터 받는 돈보다 내 돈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죠. 하지만 일반상해 의료비는 입원 통원 상관없이 쓸 수 있는 게 천만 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칠십만 원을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통원을 했는데 병원비가 오백만 원이 나오든 천만 원이 나오든 백 퍼센트 보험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죠. 물론 여러분 이렇게 통원으로 몇백만 원이 나오기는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자주 통원으로 받게 되는 뭐 씨티나 엠알아이 등의 경우에는 보험금을 생각하면 현실적으로는 좀 더 우리한테 유리하고 활용도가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또 일반상해 의료비의 장점을 더 소개해드리면 교통사고와 산재사고에 대한 치료비도 총 치료비의 오십 퍼센트를 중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입원을 하던 통원을 하던 전체 총 치료비의 오십 퍼센트를 중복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교통사고가 났다면 그로 인해서 발생한 병원비는 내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 아니면 상대방 자동차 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산재사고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일반상해 의료비를 가지고 있다면 자동차 보험과 산재보험에서 치료비를 전에 지급을 해주어서 내가 실제로 낸 병원비가 전혀 없다 하더라도요. 총 치료비의 오십 퍼센트를 또 중복으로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로 입원을 했고 입원비가 총 팔백만 원이 나왔는데요. 자동차 보험에서 육백만 원이 지급이 되고요. 자기 부담금이 이백만 원이 발생을 했다고 하면은 일반상해 의료비에서는 총 입원비 팔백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사백만 원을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반적인 상해 입원 의료비는 얼마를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자기 부담금 이백만 원의 사십 퍼센트인 팔십만 원만 지급을 받게 됩니다. 사백만 원이냐 팔십만 원만 받냐, 생각보다 큰 차이란 거 느끼실 거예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일반상해 의료비를 가지고 있는데 혹시 삼 년 이내 교통사고가 났거나 산재사고가 났다면 꼭 해당 보험사로 보험금 청구하시기 바랍니다. 보험금 청구는 어차피 삼 년 이내에 청구해서 받을 수 있으니까요. 또 다른 장점으로는 교통사고 등은 한방치료도 병행해서 많이 받으시잖아요. 한방치료에 대해서 보장이 가능합니다. 현재 사 세대 실비에서는 급여 항목에 대해서만 처리가 가능한데 한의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급여로 실비보험 처리를 해봤자 금액이 사실 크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한방병원에서 받게 되는 대부분의 치료가 바로 비급여이기 때문인데요. 일반상의 의료비라면 입원 통원 구분 없이 백 퍼센트 보장이고요. 거기에 약제비까지도 백 퍼센트 보장이 가능합니다. 치료 목적으로 탕약을 지어 먹어도 백 퍼센트 보장이 가능하고요. 한방병원, 한의원, 한방치료 모두 급여와 비급여 구분 없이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고로 치아를 다친 경우에도 상해 입원 통원 의료비에서는 치아 보철 치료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상해 의료비에서는 사고로 다치며 치아 보철 치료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인레이, 온레이, 크라운, 임플란트, 재료비까지도 백 퍼센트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이렇게 좋은 보험이 있나 생각이 드실 거예요. 지금 판매 중인 실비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완벽한 보험은 존재하지 않듯이 이렇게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단점도 분명한데요. 일단 일 세대 실비 보험이다 보니까 현재는 가입을 할 수가 없고요. 일 세대 실비 가입자들의 평균 나이가 올라가면서 청구도 많아질 테고 그만큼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게 되겠죠. 실비보험은 내가 청구를 했건 안 했건 품앗이 개념으로 보험료가 다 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손해볼 수 있는 보험인 거예요. 병원을 가지도 않고 청구해서 보험금도 받지 않았는데 실비보험료가 갱신할 때마다 올라가니까요. 또 하나의 단점은 보장기간이 짧습니다. 일반상해 의료비는 사고일로부터 딱 백팔십 일만 보장을 합니다. 백팔십 일이 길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짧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사고가 나서 다리에 핀 삽입수술을 한 건 보장을 받을 수가 있지만 백팔십 일 이후에 받게 되는 이 핀 제거술에 대한 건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사고일로부터 딱 백팔십 일까지만 보장을 하는 거니까 백팔십 일 이후에 핀을 제거하거나 아니면 추가로 어떤 치료를 받게 되더라도 이에 대한 것은 일절 보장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장기간이 짧다는 건 경미한 사고일 때는 사실 큰 문제가 없겠지만 뭐 크게 다쳐서 장기간 입원을 한다면 어, 매우 불리한 단점이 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가 이제 일반상해 의료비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일 세대 실손 가입자와 추가로 이천십삼 년 사월 이전에 가입을 하신 이 세대 초기 가입자분들은 약관의 재계약에 대한 명시가 없는 보험입니다. 이 말은 내가 이 보장 그대로 보장을 받기 원하면 계속해서 평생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얼마 전에 큰 이슈가 하나 있었죠. 오 세대 실손이 등장을 하면서 일 세대와 이 세대 초기 가입자분들, 즉 약관의 재계약에 대한 문구가 없는 약관을 가진 이 실손 계약들을 강제 매입을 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강제 매입을 하면 보장 내용이 오 세대 기준으로 바뀌게 되겠죠. 일 세대 실비는 입원하면 자기부담금이 없었습니다. 즉 백 퍼센트 보험회사로부터 돌려받게 된다는 건데요. 이게 오 세대로 전환이 되면 비급여, 비중증일 때는 내 부담금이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즉 반만 돌려받게 된다는 건데요. 그만큼 이 실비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만큼 보장이 좋다는 거니까 꼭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길게 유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해지를 하면 안되는 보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한 줄 정리해 드릴게요. 비례형 암치료지원금, 유사암 한도가 높은 암보험, 가족 일상생활 중 배상책임 특약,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매입 이슈가 있는 재계약 조건이 없는 일 세대와 이 세대 초기 실비에 대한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좀 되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보험을 가지고 계시면 절대로 해지하지 말고요. 잘 유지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보험도 변화를 하죠. 없던 특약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반대로 과거에는 너무 중요했지만 현재는 굳이 매달 보험료를 지출하면서까지 보험으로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되는데요. 유병장수 초고령화 시대인 만큼 보험도 이제는 그에 맞게 준비를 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내 보험을 점검받고 싶으시거나 놓친 보험금은 없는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창에 상담 신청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일로부터 일 년입니다.